국내 트로트계의 친숙한 이름인 황영웅이 현재 인기 예능 가왕 남자편 출연 소식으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올 하반기 방송 예정인 황영웅의 출연에 팬들과 언론의 특별한 관심이 쏠리고 있다. 특유의 저음과 뛰어난 무대 스타일로 버닝 트롯맨을 통해 두터운 팬층을 구축한 황영웅. 비록 이번 방송이 많은 논란에 휩싸여 중도 하차하게 되었지만 가왕으로의 복권은 그의 인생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전망이다. 이번 남성편 출연으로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기대된다. 이번 공연은 다양한 세대의 실력파 보컬리스트들이 모이는 자리일 뿐만 아니라 황영웅이 한동안 공백기를 거쳐 자신의 용기와 실력을 입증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황영웅은 그간 학교폭력 의혹부터 방송 중 발생한 문제까지 수많은 도전과 논란을 겪어왔으며 끊임없이 노력하며 어려움을 이겨내고 있다. 그의 복권은 단순한 음악적 연주일 뿐만 아니라 회복과 개인적 성장에 대한 선언이기도 하다. 이번 시즌 가왕 프로그램은 다양한 세대의 가수들이 자신의 실력과 성숙함을 뽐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독특한 목소리와 수준급 퍼포먼스를 갖춘 황영웅은 무대 위에서도 두각을 드러내며 깊은 인상을 남길 전망이다. 황영웅이 이번 방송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팬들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치밀하게 준비하겠다는 각오와 다짐을 드러냈다. 이번 컴백은 자신의 재능을 재확인할 수 있는 기회일 뿐만 아니라 음악적으로 더욱 발전해 더욱 완성도 높은 작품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다. 황영웅은 프로그램을 통해 항상 자신을 응원해주시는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다고 강조했다. 그는 좋은 공연을 선보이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한다. 커뮤니티의 기대와 응원 속에 황영웅은 분명 기억에 남는 컴백을 하게 될 것이다. 그가 과거에 극복한 어려움과 음악적 성장은 그가 계속해서 경력을 발전시키는 데 견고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황영웅의 새로운 행보를 기대하고 응원하자. 그의 가왕 무대 복권은 팬들은 물론 트로트를 사랑하는 이들에게도 많은 감동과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이 기사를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보가 유용했다면 최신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 글에서 만나요.